안녕하세요. 저는 철저하게 절대적으로 하루 종일 도박에 지배되어 있었던 도박 중독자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도박 중독임을 제가 인지하고 지난 10년간의 쓰레기 같은 삶을 정리하고자 함이며 추후 도박 중독이 생겼을 때 제가 이 영상을 다시 보고자 함입니다. 2025년 3월 2일 단도박 28일차에는 지난 4주차 계획표 진행 소감과 목표를 어느 정도 달성했는지, 그리고 5주차에는 어떤 목표를 짜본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4주차 계획표에는 항상 가족과 대화하는 시간은 무조건적으로 진행하려고 했습니다. 그게 이제 도박 관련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일상생활이라든지 자유주제를 통해서 항상 가족과 최소 20분에서 최대 30분 정도는 무조건 대화하려고 했고요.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제가 도박을 다시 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끊임없이 찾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자친구랑 군산으로 여행을 와서 오늘만 부득이하게 가족과 대화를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일기를 호텔에서 쓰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 내일부터는 다시 가족과 대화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월 달에 아르바이트 같은 부분은 빠짐없이 진행했고 약 39만 원을 벌었습니다. 3월부터는 조금 더 많이 부업을 진행시켜서 한 50만 원 정도를 목표로 지금 부업을 하려고 합니다. 날씨도 풀렸기 때문에 좀 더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요. 2월 이번 4주차에는 독서 진행을 하지 못했는데 게으르게도 아직 제가 책을 읽고자 하는 책을 아직 찾지 못해서 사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안에 얼른 책을 결정을 해서 3월 달에 2권을 읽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지키고자 하겠습니다. 지난 4주차 때 제가 4주차 목표로 핸드폰 번호 변경, 독서책 고르기, 운동 더 열심히 하기, 대체 행위 찾기, 금전 목표 15만원 모으기를 정했었는데 우선 핸드폰 번호는 바로 변경을 했고요. 독서책 고르는 부분은 아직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운동은 더 열심히 하기로 했는데 보통 주 2회 정도 운동을 했다면 이번 주에는 4주차에는 주 4회 운동을 진행했고요. 대체 행위 찾기는 이제 도박을 대신해서 도파민을 좀 분산시키기 위한 대체 행위를 퍼즐 말고 뭘 찾았나 좀 생각해 보니까 이제 피포 페인팅 그리고 풋살 같은 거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이제 5주차 때는 좀 추가해서 하고자 합니다. 그 금전 목표는 이제 제가 매일 2만 원씩 용돈을 받고 있는 거를 모아서 15만 원을 모으기를 목표로 했는데 지금까지 13만 5천 원을 모아서 목표 달성에는 실패했지만 5주차에도 꾸준히 해봐서 한 20만 원까지는 채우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5주차 목표로는 제가 18일차에 적어둔 한 달별 프로세스를 확인을 해봤는데 이제 30일차가 넘어가니까 31일에서 30일까지 제가 적어둔 게 이제 새로운 삶에 대한 적응, 그리고 이렇게 평온하게 생활하는 것에 대한 감사함 느끼기, 그리고 안 좋은 습관들, 행동들 전부 고치기를 이제 30일까지, 단도 30일까지 목표로 잡았었는데, 우선 제가 지금 이제 원래대로 평범하게 살고 있는 이 새로운 삶에 대해서는 잘 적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평범하게 평온하게 생활하는 것에 대해서도 항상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갖고 있던 안 좋은 습관들, 예를 들면 수건을 쓰고 그냥 빨래통에 넣지 않고 바닥에다 그대로 둔다든지, 방부를 끄지 않고 거실로 나와서 그냥 쭉 있는다든지, 그런 안 좋은 습관들이나 행동들을 고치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고 있는데, 간혹 가다가 제가 까먹고 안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불을 안 끄고 거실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런 건 있는데, 점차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5주차에는 제가 지금 계획표를 그냥 예를 들어 새벽 6시 반부터 17시 30분까지는 본업, 그리고 19시부터 20시까지는 이제 가족과 대화 및 저녁, 그리고 21시부터는 아르바이트, 그리고 그 이후는 일기 쓰기, 이제 이렇게 짜놨다면 이거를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한번 짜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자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취미생활을 하나 정도 더 추가하는 걸로 그런 식으로 한번 짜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좀 있으면 내일 모레면 30일 차가 돼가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엄청 빨리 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생활하는 거에서도 뭐 아직까지 힘든 부분이나 불평이나 불만 없이 정말 환경 통제 잘 따라서 열심히 하고 있고요. 아직까지 도박 충동은 오지 않고 있어서 이 부분에서는 좀 더 자만하지 않고 자제력을 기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일 모레면은 또 이제 3월 5일날 이제 월급날이 진행되는데 2차 빚 변제까지 지금 다가오니까 좀 더 기분이 좀 더 편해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행 잘하고 내일까지 여행한 다음에 내일 저녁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